샬로움 포레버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짐승의 표 즉 사탄의 인이 시대 준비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7년 대환난기 초반기에 천사가 이스라엘의 12지파 하나님의 종들 14만 4천 명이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칩니다. 사탄이 창조주 하나님과 비기려 쿠데타를 일으켜 추방당한 후 하나님을 줄곧 모방해왔던 대로 하나님의 인침을 모방합니다. 사탄은 7년 대환난기 중간에 거짓 선지자를 통해 모든 자의 손과 이마에 짐승의 표 즉 사탄의 인을 새기게 합니다. 이 짐승의 표 시대를 준비하는 사탄의 하수인 중에 일론 머스크와 빌 게이츠의 최근 행보가 놀랍습니다. 먼저 일론 머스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모독하는 거꾸로 된 십자가와 사탄을 상징하는 바포멧 헬로윈 복장을 착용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 스페이스 X, 트위터의 대표이며 openAI 공동 창업자인 일론 머스크가 3월 29일에 56개의 스타링크 위성을 띄웠습니다. 현재까지 3,000개가 넘는 스타링크 위성을 배치했고 스페이스X가 위성 3만 개를 더 쏘아 올린다는 계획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애플 공동 창업자 스티브 워즈니악, 앤드류 양, 세계적인 AI 권위자 스튜어트 러셀 등 AI IT 전문가 1,300여 명과 함께 자이언트 AI 실험, 즉 첨단 AI 시스템 개발 6개월간 중단을 요구하는 삶의 미래연구소 공개 서한에 서명했습니다. 3월 29일에 그는 모든 AI 연구소에서 openAI 위 GPT-4를 능가하는 AI 시스템 개발을 6개월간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인간과 경쟁하는 AI 시스템은 사회와 인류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하며 독립적인 전문가들에 의한 공동의 안전협약이 마련되고 시행될 때까지 AI 개발을 멈춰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샘 알트만과 갈라선 일론 머스크가 챗 GPT-4를 개발한 openAI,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등 빅테크의 생성형 AI 출시 견제와 보이콧 촉구를 위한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에밀리 벤더 워싱턴대 교수 등은 이 서한이 AI 위 실제 피해를 알린다기보다 AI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홍보하는 모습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4월 14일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가 후원하는 openAI에 대항할 인공지능 회사 X.AI를 설립했습니다. 그는 트위터를 인수해 X회사와 합병했는데 슈퍼앱 프로젝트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트위터의 AI를 접목해 결제, 소셜미디어, 원격 차량 호출, 자율주행 등 다양한 기능의 올인원 앱 X를 출시할 것입니다. 머스크는 전에도 AI의 위험에 대해 말한 적이 있지만 그의 해결책은 뉴럴링크 기술을 통해 인간이 기계와 결합하는 것입니다. AI에 지배당하지 않고 공생하기 위해서는 컴퓨터와 두뇌를 연결해 인간이 더 높은 수준의 기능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FDA가 인간 실험 요청을 거부하면서 걸림돌에 부딪혔습니다. 그는 2016년 뇌신경과학 업체 뉴럴링크를 창업했으며 뇌에 수천 개의 작은 전극들을 이식해 생체와 컴퓨터를 결합하는 기술 개발을 추진해왔습니다. 그는 뉴럴링크의 목적은 AI 기반의 마이크로칩을 인간의 뇌에 삽입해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1년 4월에 원숭이가 생각만으로 게임을 하는 장면을 공개하며 생체와 컴퓨터 결합 실험 성공을 알렸습니다.
그녀의 뇌를 복제해 데이터화했습니다. 그녀가 가진 모든 전술, 전투기술, 강한 충성심과 의지까지도 가지고 있는 최고의
인간이 수명을 다하기 전 뇌를 복제해 로봇에 이식함으로써 영생의 삶을 살기 위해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머스크는 인간과 기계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인간 창조로 하나님이 되려고 합니다. 다음은 빌 게이츠의 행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빌 게이츠가 공동 창업한 마이크로소프트가 Bing AI 챗봇 검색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챗GPT 같은 생성형 AI가 세상을 바꿀 것이며 인터넷 발명만큼 중대한 사건이라며 어마어마한 영향을 줄 것이라고 홍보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짐승의 표로 가는 중간 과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특허 WO2020060606 즉 바디 인터페이스 디지털 통화 시스템을 출원했습니다. ID2020은 2030년까지 모든 사람에게 디지털 신원을 제공하자는 UN 2030 지속가능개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구성한 컨소시엄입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ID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2022년 3월에 곧 스마트 타투가 스마트폰을 대체할 신기술로 떠오를 것이라고 홍보했습니다. 전자타투는 신체에 새기는 타투와 IT 기술을 접목해 피부를 인터페이스로 활용합니다. 바이오 센서를 장착한 잉크를 사용해 피부 표면에 타투를 새겨 신체 상태를 측정합니다. 정보통신 기기를 피부에 지니는 웨어러블 기술이라고 하지요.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사와 함께 피부에 새긴 전자 타투에 디지털 화폐, 신분증, 백신 패스, 통신 기능을 결합하는 기술을 연구 및 발표하고 있습니다.
전자 타투는 개인정보 유출, 사생활 침해, 통제, 감시, 경제적 자유 종말, 강제 백신 접종 등 야기되는 리스크는 분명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짐승의 표 통화 시스템 기반이 구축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세계주의자들에 의해 개인과 세계를 통제하는 시스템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인간과 기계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변종인간을 개발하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은 인간과 신분을 지키지 않은 천사의 결합으로 태어난 네피림이 살았던 노아의 때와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빌 게이츠가 사탄에 대한 충성심을 겨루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들은 AI 지배자가 되려고 합니다. AI는 머스크가 경고한 것처럼 종말 시대에 맞게 악마를 풀어주는 것에 사용될 것입니다. 짐승의 표는 매매 기능, 신분증, 방역 패스, 위치 추적, 통신 기능을 내장한 스마트 타투의 최종 모델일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위성을 통해 적그리스도의 우상에 장착된 AI 컴퓨터에 개인정보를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뇌를 복제하여 AI 로봇에 이식한 적그리스도의 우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의 이마와 손에 새겨진 짐승의 표로 개인정보와 사생활을 액세스하는 AI 로봇 변종인간이 하나님인 척 흉내낼지도 모릅니다. 적그리스도의 우상 클론들이 하나님인 양경배를 받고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시대인 7년 대환난기가 가까워지니 짐승의 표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 당시에는 몰랐던 것을 때가 되니 성령님께서 점진적 조명을 통해 우리에게 밝혀주시는 것입니다. 7년 대환난 전에 공중 강림하시는 주님과 함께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이가 복이 있습니다. 마라나타.